왜 보승아? 왜 갑자기 뭐 작년까지 내년까지 뭐 이렇게 안 갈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니 갑자기 왜 군대 가려고 마음 먹었어?
이제 가라더니 간다니까 약간 걱정되나 보다.
아, 뭐 어쨌든 언제든 가야 되는 거고
응.
이미 늦었고 <clears throat> 또 요즘은 군대 가면은 적금이 좋아져서.
응. 아. 응? 적금을 든다고?
응. 한 달에 오십오만 원씩 넣을 수 있대 이제.
어?
우와. 나올 때 이천만 원 이상 준대.
우와, 진짜로?
오, 그런 게 있어?
응.
우와. 그런 게 있다고 해서 얼른 군대를 갔다 오려고?
아니, 앞으로 더 좋아질 텐데.
응.
일단 엄마한테 빌린 것도 일단 그걸로 갚고.
엄마한테 빌린 것 때문에 군대 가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엄마한테,
엄마한테 더 부담 주려고 엄마 때문에 간다는 거야.
군대 간다는 얘기야?
엄마 마음 너무 무겁겠다.
엄마 일부러 마음 무겁게 하려고.
엄마가 얼마나 그런.
참 효자다.
보승이, 보승이의 빅피처는 결국 군대 가지 마라, 갚지 말고.
갚지 마라.
그건데 이제 큰 그림이야, 알지?
어, 큰 그림이야. 경, 경실 언니는
엄마는 생각하지 마. 엄마 돈은 생각 안 해도 돼.
엄마도 안 갚아도 돼.
이 얘기 들으려고
이런 거 아니야?
그것 때문이라면 가지 마라.
아, 그 유튜브 장비 산 거가 이천만 원이라 그랬었잖아.
똑똑해. 아, 진짜 보승 씨가 똑똑해.
어, 뭐라고 한, 하나?
저 얘기는 어쩌면 안 갚아도 돼요?
그렇죠.
이런 얘기일 수도 있어.
우리가 그 얘기 지금 한 거잖아요.
네, 형님.
맞아요. 우리가 지금 그 얘기.
제발 혼자만 다른 방송하지 마세요.
<laughs> 지금까지 얘기했어요.
심지어 네 명 다 얘기했어요.
그래? 그래? 아, 정리라고나 할까?
정리라고나 할까?
엄마한테 빌린 거 갚으려고 군대 가는 거야?
어.
아니, 뭐 그런 건 아니, 아니어도.
응. 제가 무슨 뭐 그거를 저보고 갚아라 갚아라 한 적도 없는데 뭐 괜히 저 혼자 그냥 그런데 <laughs> 아유, 그걸 갚는다고 해서 내가 그거를 뭐 제가 뭐 그래 군대 가서 돈 벌어오느라고 애썼다 덜커덕 이렇게 제가 맡겼어요.
없어. 그렇지. 와, 똑똑해.
그 통장을 어떻게 받아?
그렇지. 돈 받으려고 아들 군대 보내는 부모는 없을걸?
그냥 그런 마음보다 그냥 그런 마음을 지가 먹는다라는 게 그냥 기특한 거죠.
그쵸.
야.
아니, 뭐 그런 건 아니, 아니어도 음. 어쨌든 빨리 가야지 계속 이제 촬영하고 해야 되니까.
그래. 뭔가 갔다 오면 너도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. 속 시원할 것 같아.
그치.
맞아.
응. 어쨌든 숙제를 마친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.
응.
응. 응. 예. 어우, 야, 두릅도 나오고.
이거 어떻게 군대는 다녀오셨어요?
예, 아니요.
언제 가시려고요?
예, 조만간 갈 것 같아서 미리 와봤어요.
아, 그러세요? 십오 년 전에 여기서 입대했습니다.
아, 바로 집 앞에 있었네요?
네, 바로 앞에 있어서 훈련할 때도 다 여기 근처가 집 근처니까 다 알았죠, 저는.
아, 음, 집 앞, 집 앞이 군대였네.
네.
자, 우리 이은이 밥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아구 잘 먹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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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 잘 먹네.
이윤아, 아빠 군대 가.
아빠 군대 가.
아니, 이윤이랑 있으니까 더 그게 걱정돼서 그래.
걱정돼서?
응. 갈 때 되면 말도 더 잘하겠다.
응.
이윤이 못 보는 게 좀 걸리긴 하지.
음, 어떡해. 보고 싶어서.
걱정하지 마. 또 엄마가 도와주지 안 도와주겠어? 엄마가 그냥 이렇게 너를 보고만 있겠니? 다 도와주지?
마음 편히 다녀오라는
걱정할 거 없어.
아, 뭐 든든하다.
어? 빨리 먹어. 응.
다 먹었어.
어, 왜? 웬일로?
음, 웬일이야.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네가 이렇게 밥 안 먹는 거 처음 본다.
처음 본다. 나도 처음 본다.
신경 쓰이면 진짜 배가 더부룩하다니까.
나도 처음 봐. 그러니까.
군대를 네가 빨리 가긴 가야겠다. 너 군대 가면 진짜 살 빠지겠다. 너 네가 이렇게 밥 안 먹는 거 나 진짜 처음 보네.
논산에 와 있으니까 밥맛도 없나 봐 지금.
응? 엄마는 밥맛이 좋구만.
양손으로 드시는데 지금?
자, 그럼 이제 집에 갈까?
네. 빨리 가자.
응. 아니, 부대 있는 데만 있어도 빨리 집에 가고 싶어?
아, 좀 여기 분위기가 그냥 전체적으로 좀 침울한 것 같아.
그래? 그럼 빨리 집에 가자. <laughs> 가자, 가자. 야, 빨리 가자, 그러면.